여러분, 오늘 목사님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여러분 혹시 정크 아트라고 혹시 들어본 적 있어요? 어, 정크 아트는 뭐냐면 이런 거래요. 정크라는 뜻이 생활 속에 있는 잡동사니, 또 망가진 기계 부품이나 또 어떤 거는 쓰레기, 뭐 이런 것들을 정크 아트라고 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그게 정크인데 아트는 뭐죠? 미술, 예술이잖아요. 그러니까 즉 잡동사니, 망가진 기계 부품, 소위 우리가 쓰레기라고 하는 그런 것들을 가지고 예술 작품을 하는 것을 뭐라고 하냐면 정크 아트라고 해요. 목사님, 정크 아트 몇 가지를 한번 소개해 줄게요. 여러분 혹시 슈렉 알아요? 이 슈렉을 뭘로 만들었냐면 놀라지 마세요. 길가에 떨어져 있는 담배 꽁초들로 만든 작품이래요. 엄청나죠? 잠깐만요. 앞에, 앞에 보세요. 조금 전에 목사님이 정크 아트란 뭐라고 했죠? 쓰레기, 잡동사니, 망가진 부품 이런 것들을 가지고 만든 작품이라 했잖아요. 여러분 잘 보세요. 길가에 떨어져 있는 이 담배 꽁초들이 수북히 쌓여 있다면 수많은 사람들이 그걸 보고 눈살을 찌푸릴 거예요. 왜요? 쓰레기니까요. 그리고 그 중에서도 그래도 우리가 좀 안 좋은 쓰레기로 생각하잖아요. 근데 쓰레기로 생각하니까 눈빛을 찌푸릴 텐데 누군가는 이걸 가지고 슈렉이라는 작품을 만들었대요. 그런가 하면 아인슈타인인데 뭘로 만드는 줄 알아요, 여러분? 안 쓰, 아, 종이 아니에요. 안 쓰는 단추, 구슬 그런 것들을 가지고 만든 작품이라고 해요. 아인슈타인 초상화라고 해요. 그런가 하면 요건 우리나라에 있는 거예요. 뭘로 만들었을까요? 블록 아닙니다. 레고 아니에요. 책 아니에요. 뭐냐면 음료수 캔으로 만들었어요. 근데 이걸 어디서 만들었냐면 우리나라 어디, 아, 위치가 기억이 안 나요. 어디에 있는데 한 식당에서요. 주인 사장님이 고민한 거예요. 식당에서 음료수를 많이 먹고 캔이 나오는데 이걸 그냥 버리기에는 물론 분리수거 하지만 아까우니까 이제 고민을 하는 거죠. 아, 어떻게 하면 요 쓰레기들을 가지고 내가 운영하고 있는 이 식당에 좀 미를 좀 살릴 수 있을까 고민해서 만든 게 손님들이 먹고 버린 음료수 캔을 가지고 만든 성이라고 해요. 그런가 하면 목사님이 지금까지 봤던 정크 아트 중에 가장 역대급 작품이 있었어요. 우리나라 울산 울주군에 있는, 울주군인가요? 시인가요? 아무튼 거기에 있는 작품인데요. 우와, 엄청나죠? 그러니까 버려져 있는 폐품, 뭐 잡동사니 이런 걸 가지고 만든 거예요. 근데 목사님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 정크 아트를 소개한 이유가 있을 거예요. 조금 전에 보여줬던 슈렉, 아인슈타인 초상화, 성, 그리고 방금 봤던 멋진 로봇 같은 것들, 공통점이 있는데 어떤 공통점이 있을까요?
뭐예요? 그래요. 쓰레기든 다른 사람들이 쓰다가 필요 없어서 버린 거든 누군가에게는 필요 없는 쓰레기 같은 별 볼일 없는 것들을 가지고 누군가는 멋진 작품을 만들었다는 거죠. 목사님이 정크아트를 보면서 깨달은 것이 하나 있는데 무엇이냐면 어떤 것들, 무슨 뭐 물건이든 무엇이든 간에 이것이 누구의 손에 있느냐가 정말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어요. 무슨 말이냐면 누군가에게는요, 그 버려져 있는 단추 뭐 그런 것들, 누군가에게는 필요 없는 그냥 쓰레기일 거예요. 근데 누군가에게는요, 누군가의 다른 사람, 예술가의 손에 쥐어지니까 이게 멋진 작품이 되는 놀라운 결과가 일어나는 거죠. 근데 여러분, 중요한 게 무엇이냐면 감사도 이와 비슷해요. 뭐도 이와 비슷하다고요? 감사도 이와 비슷해요. 말씀 읽어볼까요? 준비! 색깔 있는 건 두 배로 큰 목소리로 시작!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은 버릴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이 모든 것이 다 거룩해지기 때문입니다. 잘 보세요. 목사님이 말씀의 의미를 설명해 줄게요. 먼저 이야기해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만드셔서 우리가 누리고 있는 모든 것들은 좋은 거래요. 여러분, 목사님이 주기도문 말씀 전할 때 여러분 기억했던 거 기억나요? Made in? 아이, 바로 나와야죠 이제. Made in? 여러분들이 입고 있는 옷, 다른 사람들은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의 사람이 우리 눈에 반드시 보여야 되는 마크가 있는데 무엇이다? Made in God. 여러분이 신고 있는 신발 어떤 마크요? 여러분들이 쓰고 있는 연필을 포함해서 학용품 어떤 마크요? Made in God. 하나님이 만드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래서 우리가 누리고 있는 모든 것들이 좋은 거래요. 근데 잘 보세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수많은 우리가 사용하는 좋은 것들을 주셨는데요, 이건 역시 어떤 사람의 손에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거예요. 다음 말씀이에요. 볼까요? 어, 누군가는요, 이걸 감사하는 마음으로 받으면 하나도 버릴 게 없대요. 무슨 말이냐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수많은 좋은 것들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누리고 있는 좋은 것들이 있는데요, 어떤 사람은 이것을 무슨 마음으로 받는데요? 에이, 앞에 보세요. 무슨 마음으로 받는데요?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받는데요. 근데 누군가는 감사하는 마음으로 받지 않을 수도 있죠. 당연하게 생각할 수도 있고요. 그냥 어 그냥 뭐 아무 생각 없이 내가 가지고 있는 걸 누릴 수도 있죠. 잘 보세요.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정크아트 역시요, 어떤 물건이든 간에 누구 손에 쥐어져 있느냐에 따라 이거에 대한 가치가 달라져요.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누리고 있는 하나님이 주신 수많은 뭐 옷, 뭐 이런 것들 학용품 포함해서 수많은 것들이 있는데 그것들 역시 여러분들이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거에 따라 이 사람이 감사하는 사람이냐 아니면 아니냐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는 거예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적용해 볼까요? 오늘 여러분 말씀 듣고 무슨 시간 있죠? 여러분들 진짜 가장 기다리는 시간이잖아요. 목사님이 한 몇, 이, 삼 년 전인가? 한번 그 초등부 관련해서 이렇게 설문 너희도 이렇게 물어본 적이 있었는데 캠프보다도 더 기대하는 시간이 여러분들 포인트데이 맞죠? 봐봐요. 맞잖아요. 근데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잠시 후 있을 포인트데이를 여러분들이 해요. 근데 포인트데이 역시요, 중요해요. 어떤 사람이 포인트데이를 하느냐에 따라서 이 포인트데이를 하는 의미가 달라진다고요. 여기 앉아있는 초등부 친구들 중에 아마 말씀을 지금 집중해서 듣지 못하는 친구들은 그렇지 못할 가능성이 높겠죠. 말씀을 모르니까요. 중요하니까 잘 들어보세요. 조금 전에, 아, 이후에 있을 포인트데이 역시요, 여러분들마다 똑같이 포인트데이를 하고 똑같이 포인트를 가고 선물들을 사며 시간을 보냈는데 사람마다 다를 거예요. 누군가는요, 포인트데이를 가지고 포인트를 가지고 선물을 샀는데 이거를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받는 친구가 있고, 누군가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아니면 와 좋다, 좋은 선물이다, 어, 나 이거 가지면 즐겁겠다, 행복하겠다, 끝. 이러면 오늘 포인트데이의 의미가 크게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 포인트 가지고 선물 사는 거 이거 교회에서 왜 해야 돼요? 재밌으라고요 단순히? 그렇다면 오십 퍼센트는 맞지만 오십 퍼센트는 틀려요. 포인트데이를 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하나님께, 오늘 말씀에 딱 나와 있죠. 이 포인트데이를 통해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 시간을 누리는 거예요. 조금 더 깊게 가볼까요? 여러분들 일 년 동안 모은 포인트잖아요. 하나님, 일 년 동안 내가 초등부에서 신앙생활 하면서 포인트를 모아서 선물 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내가 어, 예수님을 믿으며 초등부에 와서 예배드리는 것도 감사한데 마지막에 이렇게 나를 격려해 주셔서 좋은 선물들, 맛있는 먹거리 주셔서 더더욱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만약 오늘 포인트데이 때 이게 없다면 와, 그러면 목사님, 목사님이 슬픔만 하나님도 너무 슬퍼하실 것 같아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오늘 포인트데이 역시 정크아트와 비슷한 것 같아요. 누구의 손에 있느냐에 따라 오늘 포인트데이가 달라요. 오늘 포인트데이 시간을 감사함으로 받는 사람이 있고 누군가는 감사함으로 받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오늘 말씀에 나오는 아까 이야기했던 정크아트, 누군가에게는 쓰레기, 아무 쓸모없는, 아무 의미 없는 거일 수 있지만 누군가 손에는 이게 멋진 작품이 된다고요. 오늘 포인트데이 동일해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오늘 말씀 기억하면 감사도요, 누구 손에 있느냐에 따라 다르다고요.
마지막으로 우리가 근데 감사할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요. 왜냐하면 왜 감사함으로 받을 수 있냐면 말씀과 기도로 모든 것이 다 거룩해진대요. 쉽게 말하면 뭐냐면 여러분 말씀 매주 듣잖아요. 여러분 기도 매주 하잖아요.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포인트 데이를 해요. 여러분들 포인트 데이 오늘 할 때 그냥 우와 좋은 선물이다, 우와 이거 선물 어 오십 분, 오십 포인트짜리 어 너무 좋아요, 나 이거 가지고 있으면 너무 일주일간 행복하게 지낼 것 같아요, 끝이면 안 된다고요. 그게 아니라 아까 보였던 정크 아트 여러분 기억하세요? 누구의 손에 있느냐에 따라서 의미가 확 달라지듯이 감사 역시 누구의 손에 있느냐에 따라, 따라 달라요. 여러분 오늘 포인트 데이 할 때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포인트 데이를 하는 사람이 있고 반면에 그렇지 못하는 사람이 있다고요. 여러분 어떤 사람이 되고 싶어요? 어떤 사람이 되고 싶어요? 답은 정해져 있는데 물어봤죠? <laughs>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오늘 포인트 데이 합시다. 목사님 따라서 하나님께 큰 목소리로 따라하고 말씀 맺을게요. 하나님! 하나님! 일 년 동안 초등부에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좋은 선물들과 맛있는 먹거리들을 오늘 저희에게 선물로 주셔서 완전 크게 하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시작.